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의 힘내쇼 황진호입니다. 요즘 제가 보니까요, 아주 저희 척추비책이 생각보다 이게 비밀인데 다른 것보다 조회수가 높습니다. 뭐 높은 건 아니고요, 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이게 환자분들이 좀 궁금해 주는 거를 콕콕 찔러드리는 게 좀 효과가 있지 않은 생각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더 간단하면서도 짧고 임팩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하겠고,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은 그 여러분들의 궁금증에 좀 포커스를 더 해서 그쪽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현대인의 문제, 그 온택트 현대 시간에 많은 분들이 집에서 아주 그냥 핸드폰을 아주 붙들고 살고 있거든요. 저도 유튜브 방송하기 시작하고부터는 뭐 잘 때 계속 보고 잡니다. 계속 뭐 끊임없이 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목 질환이 굉장히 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집에서 내가 목 디스크를 짐작할 수 있는 그 간단한 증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될 왜불러 사인 하나만 가르쳐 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가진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유튜브를 보시다가 이게 목 디스크가 아닌가, 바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당연히 요거죠. 예, 목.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있고 누구나 있습니다. 현대인 목 부분이 뻐근하고 불편한 증상이 한 달이 넘어간다. 요게 포커스세요. 한 달이 넘어간다. 그러니까 오래돼야 된다는 뜻이세요. 그러니까 뭐 근육통에서 생기는 질환들은 대부분 2주를 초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냥 대부분 좀 집에서 쉬거나 아니면 좀 오늘 사우나를 좀 가볼까? 그러다 보면 근육은 대부분 풀리거든요. 근데 이게 한 달 이상 지속되는 이런 목 부분의 뻐근한 불편한 증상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이상 지속되는 증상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자, 여기서의 포커스는 뭘까요? 여기 보면은 이제 목 부분, 이게 환자분들이 헷갈리시거든요. 아니, 뒷목, 어깨, 이거 다 목이죠. 저희도 환자분들이 이제 뒤쪽을 다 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의 레인지가 굉장히 넓으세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게 포커스냐 하면은 등하고 어깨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이상이 넘었어요. 근데 자꾸 여기 딱 짚게 된다, 이렇게. 이게 어깨입니다. 목 디스크에서 말하는 어깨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짚거나 아니면은 이 등 쪽으로 타고 내린다. 등 쪽으로 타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목 디스크에 점점 가까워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포커스를 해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목에서 자꾸 통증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 같다. 그러면은 목 디스크에 가까워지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문장을 보시면요. 세 번째, 요게 아주 중요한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점점 내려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에서 손가락까지 저리거나 찌릿한 느낌이 든다. 이게 가장 확실한 목디스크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에서 타고 내려오다 못해 여기도 넘어서 이게 이 밑으로까지 전기 오듯이 타고 내린다. 그러면은 그거는 거의 100% 목디스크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고, 여기까지 온 거는 아주 심하거나 아우 내가 이거 수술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겁을 먹는 사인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면은 대부분 다 병원에 오세요. 놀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뭐 100%다 생각하시면 되고, 요것들은 한 달 이상 등까지 내려오는 거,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요게 아주 재밌습니다. 이게 통증이 올 때 두통이 나타난다. 자, 여러분 이거 중요하십니다. 왜냐하면 두통, 이게 경추성 두통이라고 해서 두통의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경추성 두통이기 때문에 목 디스크 있는 분은 두통이 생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환자한테 말씀드리냐면, 목 통증이 있을 때 심해지면 위로도 가고 밑으로 내려온다. 다시 기억해 주세요. 위로 간다, 두통. 밑으로 내려온다, 등 통증. 그래서 이게 양쪽에 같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사인이 있을 때도 경추성 두통을 반드시 기억하고 진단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자, 요게 또 중요한 포커스입니다. 목을 뒤로 젖힐 때 통증이 나타난다 해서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은 저희 척추의사 교과서에 spurring test라고 하는 신체 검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환자 오시면은 제가 벌떡 일어나 가지고 환자한테 check-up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spurring test라고 하는데, 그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왜불러입니다. 왜불러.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것은 자가 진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도우미를 불러서 왜불러 사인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를 해서 만약에 이런 증상이 더 심해진다 그러면은 왜불러, 즉 닥터가 당신을 부르는 겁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시죠. 저희 특급 도우미, 저희 척추비책의 특급 도우미인데, 그렇죠? 유나야, 왜불러? 이 사인입니다. 자, 몸은 틀어주지 마세요. 유나씨, 이겁니다. 조금 제가 더 뒤에 있다? 자, 유나씨, 자, 이 사인 왜불러? 자, 왜불러? 자, 통증이 있는 쪽으로 고개를 돌리는 사인, 왜불러입니다. 다시 왜불러? 유나씨, 이겁니다. 무슨 소리시냐면 정확히 얘기하면 고개를 뒤로 제낀 다음에 통증이 유발되는 쪽으로 고개를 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이러한 증상들이 악화되면은 그 증상은 자가진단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로 제끼고 증상이 있는 쪽으로 틀어줘서 증상이 악화됐을 때 이게 목 디스크를 자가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나씨 왜불러?
네.
유나씨 왜불러?
네.
왜불러 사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유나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왜불러 요거 꼭 기억했어요. 왜불러 이렇게 다시 왜불러 왜불러. 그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서 코로나 시대에 목디스크 증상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는데 제가 각 포인트가 뭔지 짚어드렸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왜불러 사인 꼭 기억해 주시고 이런 것이 나타났을 때 왜불러 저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척추비책의 황진호입니다.